근데 엄마는 죽었어야지 왜 여기 앉아있니?
예. 예. 제가 두 번 죽을 고비 넘겼어요.
그치?
예.
이미 저승에 가 있어야 될 사람이 여기 앉아 있으니까.
예.
어?
예.
예.
아빠가 제가 심장 수술을 두 번 했는데, 예.
아, 심장이요? 오,
아빠가 항상 수술을 할 때 꿈에 나오셨어요.
아버지가 심장 그럼 가짜 심장 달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요.
그럼 심장 뭐,
심장에 희귀 난치성 질환이라 해서 심장에 뭐가 달려서 숨을 못 쉬었어요. 그 29답을 제거하니까 이제 스테로이드를 복용했어요.
예. 스테로이드 약을, 어.
예, 8알씩, 예, 격일제로.
<gasps>
그러니까 판막이 약이 독하니까 한 5년 복용했는데 판막이 다 찢어져서 또 판막 수술을 한 거예요.
아.
예. 근데 예,
그래서 엄마 보면은 이미 죽어서 저승에 가 있어야 될 양반이 여기 앉아 있는 거라고 이렇게 나와.
예,
아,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 근데 지금 53세잖아요.
예, 예.
53세인데 환갑을 넘기지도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말 하면 진짜 너무 죄송하기는 한데요.
어머, 예,
그때까지 건강 진짜 잘 살펴보시고 조금만 이상해도 119 불러서 바로 병원 가고 그런 고비를 잘 넘겨. 알았지? 어?
예, 예,
죽을 뻔한 고비도 두 번 넘겨서 여기 앉아 있는 거면은 그때 또 아버지가 도와주시면 어?
예,
살아 있겠지만 아무튼 어머니는 명이 단수한 사람이야.
예,
지금 53세까지 산 것도 진짜 어?
예.
천운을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엄마가 이렇게 있는 거지.
딸 때문에 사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일단은 건강운을 보자면은 지금 몸이 이상이 있다 하더라도 내년은 그래도 괜찮다고 하니까
예, 예. 요즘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내가 자다가도 가면 어떡하나.
뭐 자다가 자다가 가면은 복인 거지.
예. 아픈 것도 지겹긴 해요. 한 17년을 아픈.
아, 병원에 누워가지고 씨발 중환자실에서 돈 다 까먹고 그렇게 죽는 것보단 나아, 솔직히.
예, 맞아요. 예,
왜냐면 지금 애 둘을 보니까 딸내미는 효녀 심청이요.
예, 예,
어? 얘가 엄마 돌보지.
예, 예.
얘 아들내미 있잖아요. 지 아빠랑 똑 빼닮은 건지.
제가 안 키웠어요, 아들.
그래요? 몰라. 얘를 보니까 지 애비랑 똑 닮은 건지 나이가 20대가 넘었다 하더라도 지 앞가림 제대로 못하고 있는 애처럼 보여요, 지금.
음, 예. 또 그래요. 지금 현대자동차 다닌다던데요.
아이, 모르겠어. 돈이 없어 보여, 내가 볼 때는. 현대자동차 다닌다 하더라도 벌어서 나가는 게 많은 건지 지 앞가림을 못한다 소리가 나와.
예.
근데 지 동생한테 딸한테 용돈도 잘 보내주고 하거든요.
음, 여기 지금 동생한테?
예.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앞가림 못한다 소리가 나오고 지금도 그렇게 나와.
음.
현대자동차 다니고 해도. 근데 이 점사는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
네.
돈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근데 아무튼 이렇게는 나오는데 그래도 어머니한테는 그나마 딸내미 하나가 어?
예.
엄마 뒷바라지 하고 그러니까
예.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크게
저는 언제까지 살까요?
뭐 죽고 사는 거를 어떻게 얘기해. 근데
환갑도 못 지내고.
그러니까 그때 안에 뭔가 한 번에 또 건강적으로 고비가 오지는 않을까 싶어요.
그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암덩어리가.
병원 가보셨어?
병원은 두 달마다 정기검진을 가요. 약을 타러 가야 되니까.
음, 약 잘 먹고 해야지 뭐.
왜 약은 잘 먹어요.
음,
아니면 그 피가 판막에 끼면 안 되니까요. 찌꺼기가.
음, 그거 언제부터 아픈 건데요?
우리 딸 낳고 9개월 때부터 아팠어요.
얼마 안 돼서부터 아팠구나.
예.
아이고,
그러니까 아픈 것도 지긋지긋하고, 아, 근데 또 딸 혼자 두고 가기도 그렇고,
아직 아기가 어리니까 시집 간 것도 못 보고.
예. 그게 올 초반부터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요즘 들어서 좀 그 죽음에 대한 예, 그게 많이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 음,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그 아들은 자기 앞가림도 못해요.
왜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음.
왜? 직장을 잘 다니고 있는데 내 점사가 틀린 걸 수도 있지만 모르겠네.
걔가 그때 2000년생에 용띠에 그 동짓날 태어났거든요.
어, 음,
운이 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름도 세게 졌어요.
일부러 강한 이름으로.
예, 예. 근데 제가 직접 확인한 건 아니고 이제 지가 그렇다고 하니까 거기 다니고 한다고 하니까요.
뭐가 그렇다 그래? 아, 얘 말로만 확인한 건 아니고 용돈은 얼마씩 주는데 동생한테.
예, 예. 5만 원씩 통만 하면 이렇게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씨.
그래도 이제
그럼 여기 아들은 누구랑 살아?
그 자기 아빠랑요.
혼자? 아빠랑?
예, 지금은 기숙사에 있죠, 울산에.
응, 지금 혼자?
예.
뭐 정규직이에요?
아니요. 비정규직인데 일은 힘든데 그만큼 급여가 세서 자기는 만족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얘가 뭐 열심히, 그게 만약에 맞다라고 하면, 어, 착실한 아들이기는 한데, 근데 모르겠네.
예, 예,
왜 이런 점사가 나온 건지. 뭐 비정규직이고 막 그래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거기가 평생 직장 자리가 아니어서 이 얘기가 나오는 건지.
어,
얘가 그렇다고 뭐 자기 엄마한테 몇백만 원씩 주는 것도 아니고, 동생한테 몇십만 원씩 용돈 주는 것도 아닌데 뭘.
예.
안 그래?
근데 걔가 일을 안 하면 돈이 없어서 딸한테 용돈, 예,
그러니까 일은 한다 하더라도 그게 제대로 자리 잡히지 않은 일이거나 뭐 모르겠어.
비정규직,
엄마한테는 현대자동차 다닌다고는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아니라고 나와.
예, 예,
어, 뭐 다닌다 해도 그게 불안해 보이는 자리처럼 보여.
어,
근데 정규직도 아니라며요.
예. 비정규직에 들어갔어요, 일부러.
비정규직.
예, 예.
아무튼 모르겠어. 그 앉은 자리가 편해 보이지는 않아.
걔가 좀 불행하게 컸더라고요. 제가 못 돌봤잖아요.
음. 엄마랑은 통화해?
예. 그러니까 군대 갔다 오고 절 본 거예요. 계속 못 보다가, 안 보다가. 제가 참았어요. 보고 싶어도. 얘 잘못될까 봐요.
아빠가 못 만나게 한 거예요?
아니요. 제가 예, 몸도 아프고 하니까 애 또 군대 가고 그러니까 아빠는 뭐 유학을 보냈다고 호주에 저한테 얘기했는데 그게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냥 안 찾은 거야? 지랄하고 있다.
애들 만나보니까 작년에 처음 만난 거예요.
어, 작년에.
예. 계속 참았다가 이제 군대 제대하고 어, <clears throat> 파주에 그 LG 거기 들어간다고 하면서 그때 이제 만난 거예요. LG 디스플레이.
음. 근데 모르겠어요.
예,
뭐 아들 찾았다 해도 그냥 내 손으로 못 키우고 내가 품 안에 못 품어가지고 미안한 마음은 알겠는데 그냥 없는 그니까 뭐 바라지도 말고 그냥 딸 그냥 엄마한테는 딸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예, 예, 예. 뭐 바래진 않아요, 아들한테. 예, 예, 어, 예. 딸이 왜,
이런 거 뒤치다꺼리 해주고 엄마 그래도 옆에서 예, 해주래는 그래도 잘 키웠어.
예, 착해요. 예, 예,
머리도 엄청 똑똑해.
네,
엄마가 경제적으로 아빠가 경제적으로 능력만 있으면 뒷바라지 잘해서 응, 해줘야 돼.
예, 예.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예,
그래도 이혼한 신랑이 돈은 있나 봐. 위자료도 주고. 어?
돈 없어요.
없어? 위자료 받았다며.
야, 그거 몇 천만 원 뭐.
근데 예,
아무튼 돈 아껴 쓰고 어머니 딸내미한테 뒷바라지 해서 아직 이제 내년에 19살이면 중요한 시기잖아요.
예, 예,
예, 애기 머리 똑똑하다고 하니까 옆에서 잘 이제 식사도 잘 챙겨주고 해서 해.
예, 예,
아들한테는 뭐 바라지도 말고 엄마 몸이나 챙겨.
예. 아, 아무것도 안 바래요.
환갑 넘기기 어려워.
그냥 자기만, 자기 앞가름만 하고 잘 살기만.
엄마가 딸내미고 나발이고 솔직히 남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사실은.
예. 아,
내 몸뚱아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그래요.
아시겠어요?
네.
네. 다 물어봤어?
내년에는 안 죽겠죠?
엄마가 좋고 안 좋고가 어딨어.
아니, 내년에는 안 죽겠죠?
몸뚱이만. 몸이?
예. 죽을까 봐 <laughs> 갑자기.
그니까. 내년 말고요.
예.
내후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네. 내후년.
그 또 그때 아플 때 고비를 잘 넘기면 또 괜찮으실까요?
뭐 죽고 사는 거야 뭐. 하늘에서 정해준 운명인데 그 운명을 거스르고 살고 있는 또 양반이잖아.
예.
근데 아무튼 내후년에는
예. 근데 제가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 수가 있을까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어찌됐든 뭐 조상이 돕던 뭐 하던.
아, 그러게 아빠가 그렇게 꿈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나왔는데.
아빠가 수술 전에 항상 어, 좀 이렇게 못 먹고 살 때는 또 꿈에 나오셔서 시장 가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환하게 웃으면서 나오시고 그랬어요.
음, 아버지가 살렸네.
그러게.
그래도 내 몸 관리 잘해. 약 잘 먹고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예, 네, 네,
알겠죠? 아무튼 내후년에는 좀 조심해, 엄마.
네,
어? 겨울에도 막 길 미끄러운데 돌아다니지 말고.
네, 지금 저희 딸은 저 없어도 괜찮을까요?
에이, 뭐 또 그런 말을 하고 그래 또.
그래도 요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얘한테는 엄마가 전부인데 어떡해.
그러니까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엄마 없으면은 많이 힘들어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어떻게.
엄마가 엄마한테 의지도 많이 하고 세상에 딱 둘뿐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애 같아.
예,
여태 아빠 있었어도.
예, 예.
그치? 에휴, 잘 다독여줘. 근데 아무튼 엄마 없으면 딸내미도 무척 많이 슬퍼하고 세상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좀 지낼까 봐 걱정스러워요, 어머니.
글쎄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시겠지, 일단?
네.
응.